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아, 저희가 내비게이션기억법 공부하면서 어, 한창 그 월요일에 했다가 제가 사정으로 인해서 이제 그 월요일 날짜를 옮겨가지고 수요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오늘 다시 그 월요일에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당분간은 이제 월요일하고 금요일 날 이렇게 아침에 여러분들 뵙기로 하고요. 어, 지금 공부하던 곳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저희가 지금 공부하는 지역이 어디를 공부하고 있죠?
진천군.
예, 예, 여기 진천군을 공부하고 있어요. 자, 진천군은 번호로는 몇 번이에요?
칠백사십 번대요.
몇 번부터 몇, 어, 그렇죠.
칠백사십구 번까지.
칠백사십에서 칠백사십.
칠백사십 번부터 사십구 번까지.
칠백사십 번.
칠백사십오 번.
예. 그래서 열 개의 장소, 칠백사십 번대부터, 사십 번부터 사십구 번까지 그 열 개의 장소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사십 번대인데요. 그러면 오십 번대는 어딜까요?
음성군.
음성, 괴산, 증평,
음성,
잠시만요. 제가 좀 소리가 막 나네요. 여기 화면이 너무 죄송하신데, 어, 이제 나오네. 아, 예, 이거 있었구나.
음성군.
네네.
증평,
함께, 함께 사는 사람이 지금 소리를 냈어요. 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진천군 공부를 하고 있고, 여기가 사십 번대에 해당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음성하고 여기 일 번이라고 쓴 데가 여기가 어디죠?
증평,
은평, 은평,
예, 증평이에요.
증평,
여기 자, 조그맣기 때문에 여기다 증평군 쓰기가 어려우니까 이쪽에 따로 떨어져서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음성하고 증평은 합쳐서 몇 번대예요?
오십 번대요.
오십 번대,
칠백오십 번.
예, 오십 번대예요. 충북이니까 앞에 칠백은 붙겠고요. 예, 여기가 오십 번대예요. 그 다음에 육십 번대는 어디예요?
괴산군,
괴산군이에요.
네, 여기 괴산군이에요.
괴산군.
여기가 육십 번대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세 군데가 여기가 사십 번대, 여기가 오십 번대, 여기가 육십 번대예요.
오십 번대.
육십 번.
예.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칠십 번대로 가야 되겠죠? 칠십 번대는 어딜까요?
네.
보은이에요.
보은군,
보은.
예, 바로 여기 괴산군 밑에 있는 여기 보은군이 칠십 번대예요.
보은군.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옥천군,
옥천, 옥천, 옥천.
옥천군이 팔십 번대, 그 다음에 영동군이 구십 번대.
영동군,
그래서 보, 보은군, 옥천군, 영동군.
보옥영.
예, 앞에 그 자만 따지면 보, 옥, 영 된 거죠.
영,
그래서 칠, 팔, 구에 해당이
네.
구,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앞으로 공부를 할 거고, 지금 현재는 진천군을 하고 있어요. 음, 사백, 저 사십 번대에 해당되는. 자, 그래서 그 진천에서 그 여러 가지 역사적으로 또는 문학적으로 그런 가치가 있는 그런 장소들을 저희가 열 군데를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조금 지도가 작아졌지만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도 같이 좀 생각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사십 번대 처음 출발은 어디예요?
김유신 탄생지.
예, 김유신 장군 그 탄생지죠. 자, 거기가 몇 번이에요?
네.
칠백사십 번.
예, 예. 그래서 그 칠백사십 번인데 김유신 장군이 태어날 때 어떤 그 직업으로, 직업을 갖고 태어났다고 기억하죠?
뱃사공.
예.
뱃사공으로.
예, 뱃사공이었다.
뱃사공.
과거의 직업이. 실제는 아니지만 우리가 여기 장소 번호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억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잠시 감추었습니다. 자, 칠백사십일 번 미사일이 떨어진 곳이 있어요.
음, 베티 성지.
진천 성지, 진천
베티성지.
어디요?
베티성지,
예,
베티성지.
베티성지,
베티성지라고 해서 어, 거기에 왜, 왜 미사일이 떨어졌죠?
음.
어, 김대건 신부.
깊, 깊은 산골이라서.
아, 그러니까 기독교
어, 그 천주교, 그
천주교
천주교
천주교도들을 박해하느라고
김대건 신부.
네.
그 이제 대원군이 쇄국정책 쓰면서 천주교들이 박해를 당했는데 그거를 피해서 어떻게 막 산골로
산으로
깊은 산골로
숨어들은 거죠.
맞아요.
예. 그래서 베티라고 하는 그 배나무 언덕, 배나무 고개 언덕이라는 그런 마을인데 거기에 이제 천주교도들이 이제 모이게 된 거죠.
대남고개,
근데 그곳에 이제 많이 이제 그 천주교도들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거기를 파괴시킨 거죠. 미사일을 떨어뜨려 갖고. 그래서 베티 성지가 몇 번이라고요?
칠백사십일 번.
예, 칠백사십일 번이에요. 그래서 베티 성지에서는 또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천주교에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
최영협,
해양업신부,
예, 최양업 신부라는
최영협 신부,
해양
분이에요. 우리나라 천주교에서 일 대 최초의 신부가 누구예요?
김대건 신부,
김대건 신부.
김대건
김대건 신부,
네, 김대건 신부님이고, 그 다음에 이 대가 바로 이 최양업
신부,
최영협 신부,
신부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최양업 신부는 그 조선 최초의 그런 그 뭐랄까 신학생이면서 그 사제 서품을 받은 두 번째 그 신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베티 성지가 바로, 베티 성지에 바로 그 천주교도들을 박해하느라고 거기에 미사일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십일 번이 됐어요. 싸이가 와서 공연한 곳은 어디죠?
인천 선수촌,
태릉, 태릉 선수촌,
아, 예, 진천 선수촌이에요. 원래 국가대표 선수촌은 어디에 있어요?
청룡,
태릉이,
아, 예, 서울에 그 태릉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워낙 그 이제 각 경기들도 확대가 되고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이렇게 늘어나다 보니까 어, 거기에는 이제 좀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국가대표 선수촌을 이 진천으로 옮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태릉 선수촌의 약 규모가 거의 다섯 배 정도 해당하는 그런 곳이 바로 진천 선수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그 선수들이 운동하면서 여러 가지 음, 어렵고 이제 그런 것들을 위로하느라고 싸이가 와서 여기에서 공연을 한 거죠. 자, 서울에서는 어디서 싸이가 공연을 했을까요?
서울 기념관,
예, 원불교 그 본, 본산지라고 할까요? 그 건물이 있는 그 원불교는 건물 자체에도 아주 딱 그 상징적인 마크가 있죠. 동그란 원을 그 건물에 이렇게 달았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싸이가 공연을 했어요.
네.
우리 대전 충남에서는 어디서 공연했을까요, 싸이가?
안견기념관,
어, 네, 서산에 있는
안견기념관.
안견기념관,
안견기념관이라고 하는, 안견은 누구예요?
음, 그림, 그림 그리는
음, 몽유도원도를 그린 사람.
음, 몽유도원도를 그린 아주 유명한 화가예요. 우리 학창 시절에 배웠, 배웠을 건데. 자, 조선시대의 그런 그 화가이죠.
네,
그 산수와 이런 데를, 그, 이런 거를 잘 그렸던 그런 화가인데, 그 안견을 알고 보니까 여기 그 서산 출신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서산시에서 이제 지역 그 인물들, 음, 음, 그런 것들을 찾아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좀 문화재로 이렇게 했던 거겠죠. 그래서 안견 기념관이라는 그런 그 이제 건물을 이렇게 세우게 되는데, 거기가 바로 몇 번이에요?
팔백사십이 번.
팔백삼십이 번,
네네, 팔백사십이 번이에요. 대전 충남이니까. 자, 그래서 싸이가 거기 와서 공연을 했고, 여기 충북에서는 진천 선수촌에 와서 싸이가 공연을 한 거예요.
선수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데가 이제 그 제주도 사삼 사태 유족들이 찾아온 곳이 있어요.
네,
국가기상위성센터.
어, 예, 국가 기상 위성, 위성센터라고 하는, 어, 뭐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그런 그 뭐 태풍이라든지 날씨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해서 이제 알려주는 그런, 어, 기상청은 아니지만 기상청의 그런 여러 가지 자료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국가기상위성센터인데, 어, 제주도 그 사삼 사태 유족들이 여기에 와서, 어, 제주도가 이제 그 기, 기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제주도 도민들은 그게 많이 관심사일 거예요. 바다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주 그 생업이 어업이니까 그 이제 자연의 그 날씨 같은 게 굉장히 민감하죠. 그래서 그것을 알아보러 여기까지 온 거예요. 국가기상위성센터까지. 어, 자, 서울에서는 어디에 해당되죠, 여기가?
국립현충원.
원, 이병동원,
음, 자, 국립현충원입니다. 동작구에 있는, 자, 네, 사삼 사태 유족들이 자기 그 선조가 이제 사삼 사태 때 예, 돌아가셨겠죠. 그래서 그, 그 뭐야, 조상들을 찾아서 추모하느라고 어디에 왔어요?
현충원
국립현충원.
어, 국립현충원에 온 거예요. 서울에. 자, 서울의 국립현충원은 그래서 번호가 몇 번이에요?
사십삼 번.
네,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
그런데 우리 대전에도 국립현충원이 있죠.
네.
네, 그래서 대전에 있는 국립현충원은 대전 국립현충원, 대전자가 붙는데, 국립, 그 대전에 있는 국립현충원은 몇 번일까요?
현충원.
음, 대전에 있으니까 사십 번대는 아닐 것 같고, 대전은, 그러니까 대전 충남은 팔백 단위로 시작하죠.
팔백 단인데.
팔백 번. 예.
네.
네. 그리고 대전은 그 중에, 네네, 팔백칠십사 번이에요.
팔백칠십사 번, 팔백칠십사 번이에요.
어떻게 기억하셨어요?
음,
철사로 국립현충원을
음.
철조망을
저기 담을 쌌다.
네네. 예.
둘레길을 만들었어요.
네, 맞아요.
철사로.
음, 철사, 철사. 칠십사니까 철사 이렇게 했는데 철사를 조금 더 확장시키면 철조망으로 둘러, 음, 둘러쳐진 거죠.
철조망, 철조망을 쳤습니다.
예. 국립대전현충원은 그 여러 가지 나라를 위해서 도, 그 뭐랄까 희생하신 분들의 그런 그 넋을 기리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안장해 놓고 우리가 이제 가끔 이렇게 뭔가 추모를 하잖아요.
네.
어떤 기념일 같은데 또는 이제 그 유족들이 거기에 와서 이렇게 제를 지내기도 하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그 곳에 악령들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어떻게 한 거예요? 철조망을 쳐서
철조망을 쳐놨어요.
철사로 둘레길을
음, 보호를 한 거죠. 그래서 대전 국립현충원은 몇 번이라고요?
팔백칠십사 번.
칠십사 번.
네, 맞아요. 팔백칠십사 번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여기 그 지금 이제 그 사삼 사태 유족 때문에 음, 이쪽까지 이렇게 발전이 됐어요. 자, 어, 충북 진천에서 사삼 사태 유족들이 간 곳이 어디라고요?
제주 기상
국가기상위성센터.
어, 국가기상위성센터라는 곳을 가게, 가게 된 거예요.
위상, 위성센터.
자, 그 다음에 어, 사약을 먹고 또 죽임을 당하고 한 그런 곳이 있는데
네.
종, 종박물관
그게 번호로는
종박물관 칠백사십사 번.
종박물관
사십사 번.
네, 사십사 번에 해당이 돼요. 칠백사십사 번 어디예요?
종박물관
종박물관
음, 종박물관이에요.
역사 테마공원.
음, 종박물관에서 역사 테마공원이라고도 그러는데, 음, 자, 그 종을 갖다가 우리나라 종이 굉장히 특이하고 아마 세계적으로 그 소리 때문에 인정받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박물관.
그래서 그 종이 이제 거기 이렇게 음, 있는데 그 종 박물관이 있는데 그 장소가 칠백사십사 번인 거죠.
사십사 번.
누가 여기 죽었을까요?
애기가.
어, 아기가 죽었어요. 아기가.
애기네. <laughs>
<laughs> 성덕대왕 신종에 관련된 그런 그 스토리를 말씀드렸죠. 자, 이제 신라시대 때 그
네, 에밀.
네.
뭐랄까 왕을 갖다가 추모해서 그 아들이 아버지 왕을 갖다가 어, 업적을 이제 기리고 하느라고 종을 만들어서 하는데 종을 만들 때 계속 그 종이 만들어지지 않고 자꾸 깨졌대요.
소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 종을 어떻게 하면 깨지지 않을까 하고 이제 그 예전, 그때 당시는 이제 아마 불교가 전체적으로 저겠으니까 그것을 논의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종을 만들 때 거기다 사람을 넣어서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것을 이제 어떤 스님이 받으신 거죠. 꿈에 뭐 현몽을 했거나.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거기다 넣어야 되는데, 어, 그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시주를 받는데, 음, 어느 가난한 집은 시주할 곳이 없으니까 아기를 바치겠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바로 아기를 이렇게 하기는 어렵고 하니까 돌아갔다가 다시 이제 다시 이제 그 뭐랄까 방법적인 것을 찾다가 결국에 사람을 저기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결론이 내려서 그 집을 찾아간 거죠, 스님이. 이제 찾아가서 이제 그 어머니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어머니가 처음에는 그렇게 했지만 다시 그 아기를 갖다 자기 아기를 갖다 이렇게 넣는다 생각하니까 끔찍하겠죠. 그래서 아마 거절을 하거나 뭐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런 가운데 아무튼 간에 아기를 바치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기가 결국에 바쳐져서 그리고서 종을 만들었더니 종이 이제 깨지지 않고 잘 완성이 됐대요. 그래서 만들어진 그 종이 성덕대왕 신종이라고 하는데 그 종을 타종을 해보니까 그 종소리가 어, 엄마 왜 나를 여기다 넣었을까 막 이런 그런 원망하는 소리로 들린 거죠. 그 종소리가 에밀레 에밀레 이렇게 들렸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종의 이름을 에밀레 종이다라고 했다는데 바로 그 에밀레 종 뭐 이런 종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종들을 갖다가 총 뭐랄까 망라해서 종이 그 만드는 데 들어가는 뭐 재료라든지 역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총 집합해 놓은 곳이 바로 종박물관이에요. 그것이 진천에 있는데 그 번호가 몇 번이라고요?
칠백사십사 번.
예, 칠백사십사 번이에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죽음하고 같이 그 종 속에 들어간 아기 죽음 뭐 이런 것들을 연상을 하면서 그 번호를 기억을 하, 하시면 되겠어요. 서울에서는 어디예요?
노량진 수산시장.
예, 노량진 수산시장이에요.
수산시장.
수산시장에서 복어와, 복어를 갖다가 예전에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게 힘드니까 막 그 그냥 주워 먹는 길에 이렇게 떨어진 음식들 뭐 이런 음식들을 찾아서 먹는 그런 그 사람들도 있었죠.
음.
그래서 많이 그, 이렇게 그 저 음식이 이제 깨끗하지 못한 것 때문에 사망도 하고 그랬는데 어, 복어는 특히 이제 그 인체에 해로운 독이 있어갖고 잘못 먹으면 그 사망까지 이르게 돼요. 그래서 복어는 특별히 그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요리를 해요. 복어, 복어 요리 자격증 해갖고. 음, 그런데 그 복어알을 잘못 먹고 이제 죽게 된 거죠. 그래서 노량진 수산시장은 몇 번이라고요?
사십사 번.
예, 사십사 번에 해당이 됩니다. 자, 대전 충남에서는 서산 한우목장에, 예, 바로 그 한우목장이 사십사 번인데, 뭐 한, 한우를 키우는데 거기다 무슨 사약을 넣고 키우지는 않았겠지만, 어쨌든 그 장소가 거기가 사십사 번이었어요.
서산 한우목장.
팔백사십사 번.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우리가 또 지금 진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사십오 번인 사오정이 갔던 곳이 어딜까요?
포석 조명희 문학관.
어, 예, 포석 조명희 문학관에 사오정이 나타났어요. 포석 조명희 문학관 그림을 잠깐 볼까요? 조금 잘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요, 이런 그 동상 모양을 하고 있는데, 어, 이 그 일제시대 때 민족운동한 그런 그 민족문학의 대표적인 그런 그 작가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쓴 그런 그 희곡이 있는데, 그 희곡이 우리나라 최초의 희곡집이에요. 김영일이, 김영일의 사라고 하는, 그때 사는 이제 죽, 죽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민족문학의 그런 그, 그러니까 일제 때 여러 가지를 항거하면서 이제 그런 작품들을 썼던 거죠. 자, 포석 조명희 문학관이라는 거. 어, 그러니까 사오정하고 이 포석 조명희 문학관하고 연상을 좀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십육 번이네요. 여기는 누가 왔을까요?
사육신.
예, 사육신들이 다시 무덤에서 살아나갖고 이곳을 방문을 했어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우석대학교. 어, 우석대학교는 어디에 있어요, 원래?
서울대학교 익산에 있어요.
어, 익산에 있죠. 그러니까 전라북도에 있는데, 그 이제 본, 본교는 거긴데, 여기다가 진천 캠퍼스를 열었어요. 진천 캠퍼스라 해갖고, 런던 정경대 과정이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그냥 영어로는, 어, 런던 L, 그 다음에 그 school 해서 S, 그 다음에 정치 경제에서 어, Politics and Economics라는 그런 과정이 여기에 생, 생겨나는데, 그래서 런던 정경대 과정 이렇게 얘기도 하고, 어, 엘에스이 과정이라고 그래요.
S, E, 음,
엘에스이 과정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London School Economics and Politics라는 그런 그 아카데미예요.
S, 음, School, Politics,
여기에 이제 그 진천에다 그걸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이것을 만든 그런 만들어서 어, 좋은 점이 뭘까요?
엠오유를
외국에 안 가고 우리 한국에서 그 과정을 공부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네, 맞아요. 예, 외국 유학을 런던까지, 영국까지 가지 않고도 여기 어, 진천에서 이제 그런 과정을 이렇게 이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음, 독특한 그런 과, 과정이죠, 이게. 그래서 음, 자, 여기에 그 사육신들이 음, 이 과정을 이수하느라고 무덤에서 살아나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살아서 음.
어, 서울에서는 어딜까요?
사육신공원.
동작구 사육신공원,
네, 사육신 공원이에요. 아주 그 번호 그 자체로 그냥 사육신 공원이에요. 예. 내비게이션 기억법에서 두 군데가 번호하고 장소가 같은 곳이 두, 두 군데
사육신공원,
파리, 파리공원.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음,
파리, 파리,
파리공원,
예, 사십육 번과 팔십이 번.
파리공원 이 번,
음, 그래서 사십육 번이 사육신 공원이었고, 예, 구로는 무슨 구에 있어요? 사십육 번.
동작구,
동작구,
자꾸
예, 예. 그렇고 팔십이 번, 음,
양천구,
양천구,
팔십이 번은
양천,
양천구, 양천구.
어, 양천구에 있어요. 예, 그래서 어, 파리공원 해가지고 이 뭐야 내비게이션 기억법에서 번호하고 장소가 일치된 딱 그런 곳으로 음, 좀 뭐랄까 독특한 곳이에요.
두 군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충남 대전에서는 사육신들이 어디를 갔을까요?
한서대학교에 갔어요.
한서대학교.
예, 예, 서산에 있는 어, 저기 한서대학교인데 한서대학교는 뭐로 특화가 돼 있어요?
한서대 비행기
비행기.
예, 비행기로, 그 항공으로 특화가 된 그런 학교이죠.
항공,
그래서 어, 잠시만요. 항공으로 특화가 돼서 거기에 학교 내에 아주 활주로까지 갖춘 그런 음, 그 학교예요. 한서대학교가. 그래서 한서대학교는 번호로는 몇 번이라고요?
팔백사십육
팔백사십육 번에 해당이 됩니다.
사십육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십칠 번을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사십칠 번은 해시태그가 뭘까요?
사십칠 번
사치.
사치.
사칠 해갖고, 음, 사칠을 갖다가 리을자를 빼면 뭐가 돼요?
인강
사치가 되죠, 사치.
네.
예. 그래서 사치는 그, 뭐, 사, 사치가 뭐 심한 그런 된장요? 뭐 여기 지금 그렇게 써놨는데, 어, 어쨌든 여기 지금 이상설 생가가 바로 그 사십칠 번인데, 그러니까 몇 번이에요? 앞에 백 단위까지 하면 칠백사십칠 번에 해당이 돼요.
칠백사십이, 칠 번.
어, 이상설 생가하고 사치가 심한 거하고 어떻게 연상을 할까요? 이상설은 어떤 사람을 우리가 잘 알려져 있어요? 이상설이라는 분은 우리가 알기를 어,
독립, 독립운동가.
네, 독립운동가예요. 그 고종 때, 그러니까 우리가 조선시대 말이죠. 그 일제의 그런 그 지배를 받는 이제 본격적으로 뭐 받았다고 해야 될까? 하여튼 일, 일본이 그런 그 뭐랄까 여러 가지 압박을 받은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고종이 그 을사보호조약 이런 것들을 이제 일본이 강제로 맺었는데 그런 그 부당함을 이제 세계에 알리느라고 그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제이 회 만국 평화회의가 있었어요. 거기에 이제 이 이상설을 그 뭐랄까 파견을 하는 거죠. 가서 우리나라의 그런 음, 독립을, 우리나라의 그런 것들을, 권리를 주장하라. 또 일본이 강제로 우리를 이렇게 저기 해놓으라 하는 것들을 세계 만방에 알리, 알려야 된다 해서 파견이 됐어요. 그래서 밀사라고 하는데 헤이그 밀사에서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웠던 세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상설이에요. 그래서 그 세 사람 중에서 우리 뭐랄까 귀에 익숙하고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분이 이준 여사라는 분을 들어봤을 거예요.
네.
예, 예, 기, 기억이 나시죠?
이준열 들었어요. 예, 예.
근데 이상설은
예.
예, 이준열 열사.
그때 당시 좀 교과서에 그렇게 언급이 안 됐던 것 같은데 이 내비게이션기억법 하고 보니까 굉장히 예, 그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상설이 가장 먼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네덜란드 헤이그 밀사로 파견됐던 분이 다 그 세 분 다 이씨성인데 이상설, 어, 이준, 이위종이라고 하는 세 사람이 그 네덜란드 헤이그까지 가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주장을 하고 펼쳤던 사람들이에요.
음. 음. 이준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이상설인 거죠. 음. 그래서 어, 이 이상설이 태어난 그런 곳이 바로 여기 그 진천에 있는데 어, 여기가 왜 그 사십칠 번일까요? 왜, 왜라는 말은 좀 어폐가 있지만 우리가 그 기억법 기억 공부를 하기 위해서 뭐를 생각하면 좋을까요?
사치가
사치가 심한 된장녀가 이상열, 이상설 선생님 생가에 왔네.
음. 이상설 생각이 왔어요. 사치가 심한 된장녀가. <laughs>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상설은 이렇게 우리나라 여러 가지 사항들을 알리느라고 헤이그까지 밀사로 파견된 그런 아주 참 그 애국자인데 그 부인은
라고 했는데, 음, 대장녀는
부인은 <laughs> 사치가 심한.
반대로 엄청 사치가 심한 여자예요. <laughs> 말은 안 되지만 어쨌든 어, 남편과 아내가 정반대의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이상설 생가가 바로 칠백사십칠 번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십칠 번.
자, 그러면 서울에서 그 사십칠 번은 어딜까요?
보라매 공원.
예, 보라매 공원이에요. 보라매 하면 뭐를 떠올려요?
그,
저기
뭐가
공군,
공군, 공군,
연상되세요?
공군.
예, 공군, 공군을 생각하시죠?
공군.
공군.
네.
예, 공군은 하늘을 지키는 그런 그 군인이잖아요. 예,
네.
네,
하늘을 지키는 그 뭐랄까, 새 중에 독수리, 보라매, 뭐 이런
음,
네, 그다음
하여튼 매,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공군에서는 그런 그 뭐랄까, 그 매를 갖다가 이렇게 많이 상징을 하죠.
네.
하늘 나는 비행기 뭐 이런 것과 관련된 그런 군인이라서. 그래서 어, 원래 그 자리가 공군 사관학교 뭐 이런 그 저희가 있었는데 그거를 어, 옮겼어요. 공군 사관학교를 어디로 옮겼냐면 청, 청주로 옮겼어요.
청주,
청주. 그래서 우리 청주에서 제일 처음에 배웠거든요. 칠백이 청주 시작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칠백 번부터 시작한 게 이제 음, 그 청주인데, 그 청주 공군 사관학교가 바로 칠백 번이거든요. 그래서 음, 공군 사관학교 앞에 뭐가 있는 거예요?
네. 보라매,
보라매 공원,
응?
보라매.
보라매 공원.
아니, 칠백 번을 생각하니까. 자, 다시 보여드릴까요? 여기? 잠깐만요. 네, 여기 칠백 번이죠. 여기, 여기, 여기 있네요. 공군 사관학교.
음, 음,
네, 빵집,
음,
예, 그러니까 공군 사관학교 앞에 어마무시한 빵집이 있는 거예요.
빵집,
음,
그래서 여기가 번호가 빵이에요, 빵.
네,
칠백 번.
음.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예. 자, 서울에 있는 보라매 공원은 몇 번이라고요?
사십칠 번.
사십칠 번.
예, 사십칠 번이에요. 거기는 그 어떻게 기억하실까요? 칠백, 그, 그냥 사십칠 번은?
사십칠 번에?
음.
사관학교 애인이 저기 사치스러운 된장국이다.
음.
음, 공군사관학교 그 여친이, 그러니까 공사생의 여친이 굉장히 사치스러운 그런 여자였던가 봐요.
<laughs> 애인들이 다. 음, 음.
자, 그것처럼 그 진천에 지금 이상설 생가는 몇 번이라고요?
칠백사십칠 번.
칠백사십칠 번.
네, 칠백사십칠 번이에요.
칠 번.
이상설 부인이 어때요?
된장녀야.
사치스러워요.
사치가 심한.
굉장히 사치가 심해요. 그래서 거기가 칠백사십칠 번이에요.
<laughs>
자, 대전 충남에서는 팔백사십칠 번일 텐데 어딜까요?
태안의 안흥성.
음, 태안에 안흥항이라고 있어요. 안흥 그 뭐야, 이렇게 한 군데 굉장히 호화로워요. 그, 그 막 물자들도 풍부하고 그 부, 부유층들이라고 할까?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바다에서 이렇게 돈 많이 벌어갖고 하는 그 부호들이 많이 움직이는 곳이 바로 안흥항이에요.
음.
중국하고도 가깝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그런 곳이 바로 그 안흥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거기가 팔백사십칠 번이었어요. 자, 그러면 자, 다시 우리 돌아와서 칠백사십팔 번 사팔이네요.
음.
어딜까요?
초평호.
수평호, 다리 한반도.
예, 초평호 농다리 한반도 지형이라고 돼 있어요. 예, 그래서 한반도 지형을 한 그런 그 곳이 이 곳에 있게 되는데, 어, 어쨌든 여기가 그 번호로는 사십팔 번이에요.
음.
그 한반도 지형을 한 이곳에 뭐가 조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사파리도
예, 사파리가 조성이 되었고 실제 막 여러 가지 열대 그런 동물들이 있는 곳은 아니죠. 우리가 이 번호를 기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만들어 놓은 거죠. 자, 그래서, 어, 근데 그 농다리가 굉장히 그 유명해요.
음.
그 돌로 만든 그런 다리로 이제 아시아에서, 동양에서 가장 그 오래된 그런 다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지난번 그 홍수가 엄청 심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출입을 통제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다시 복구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대단한 그런 곳이 바로 여기 농다리예요. 어, 이렇게 한반도 지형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 모습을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특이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음, 자, 여기가 바로 칠백사십팔 번이에요. 음. 자, 서울에서는 사파리가 조성된 곳이 어딜까요?
지덕사.
예, 지덕사라고 해갖고 양녕대군 그를 모셔놓은 그 묘가 있는 곳이 바로 어, 칠백사십, 아니, 그냥 사십팔 번이었었죠.
네, 묘.
사파리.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십구 번이네요. 음, 사십구 번은 해시태그가 사사구예요. 야구에서 이제 얘기하는 곳인데 여기는 그 지금 나와 있지만 마차박물관이 여기에 있어요. 음, 사십구 번하고 마차박물관하고 좀 조금 이렇게 연상해서 기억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 마차박물관은 여러 가지 그 전래, 그 옛날 그런 그 왕들이 타고 다녔던 그런 마, 왕이나 왕비가 썼던 그런 마차를 이렇게 재현시키고 만들었던 그런 곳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그 드라마 촬영지로 어, 이게 많이 여기 이용된다고 하는데 우리 그 오징어 게임 있죠.
네.
음, 오징어 게임 그 넷플릭스에서 아주 선풍을 끌었던 곳인데 그 오징어 게임의 술래 인형 아세요?
네. 술래 인형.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하면 이렇게 사람들
네, 네,
네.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그걸 찾아서 죽이잖아요.
맞아요. 했어. 우리 술래가.
예. 그 술래 인형이 여기에 있대요. 마차박물관에.
아.
예, 저도 안 가봐서 그냥 이렇게 찾다 보니까 그러는데, 근데 최근에 그 술래 인형을 어, 이렇게 좀 옮겼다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음, 어쨌든 음, 그런 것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
음.
오징어 게임은 거기 출연자들이 몇 명이냐?
푸 나온, 푸 나온 거.
사백오십육 명이 사백오십육 원을 놓고 그 벌이는 게임이죠. 생존 게임이죠.
네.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참 특이한 그런 그 스토리로 구성된 건데, 그, 음, 마차박물관에 그 술래 인형이 있대요.
가 또 나온대요.
그리고 그 오징어 게임에서도 그런 것이 등장하는지 잘 봤는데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여기에 소품들이 좀 이용됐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드라마라든지 영화 뭐 이런 거 촬영지로 아주 여기, 그러니까 고 시대 거 그 옛날 그 모습들을 재현하기 위해서 여기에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가 몇 번이라고요?
칠백사십구 번.
칠백사십구 번.
예, 칠백사십구 번이에요. 자, 서울에서 사십구 번은 어디예요?
대학교.
총신대학교
어, 예, 총신대학교죠. 예. 구로는 무슨 구에 있어요?
동작구
동작구.
예, 동작구에 있어요.
구.
예. 우리 그 대전 충남에서는
고남 패총 박물관.
서산 안면도 그쪽에 있는 건데 패총 박물관이 있었죠.
고남 패총 박물관.
패총.
서산에.
주라기 공원, 음, 저기 아니 주라기
음.
예,
공원이 아니라 그 패총 박물관에서 어, 고남 저수지에 있었죠. 패총이라는 건 뭐예요?
조개, 무덤,
네, 조개 껍질. 그러니까 폐가 조개란 뜻이죠.
무덤.
조개 껍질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개를 먹고 난 다음에 껍질을 갖다가 버렸는데 그게 많이 쌓이고 쌓여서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이탈.
무덤이 된 거예요.
무덤이 됐어요.
총, 총이라는 게 무덤이란 뜻이죠.
무덤이 돼.
이게 조개 무덤이에요. 조개 껍질 무덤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네, 그런 것들이 어, 있었어요. 그 거기가 바로 고남 패총 박, 저기 박물관에서 팔백사십구 번이었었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또 이제 금요일 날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